주 기도문에 대한 단상. 예수님께서 지상에서 제자들에게 가르쳐 주신 주 기도문을 문자적으로만 이해하며 기도했었는데 주님의 마음을 조금씩 알아가니 얼마나 그 문장 구구절절 깊은 뜻이 있는가. 삼위일체이신 하나님 아버지께서 어떻게 일하시며 우리에게 어떤 꿈과 계획을 가지고 부르시고 인도하시는가를 생각해 보게 됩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아무도 가까이 할 수 없고 볼 수 없는 기이한 빛에 거하시는 아버지, 하늘 보좌에도 계시며 이 모든 계획들을 세우시고 또 우리 안에 천국이 이루어지게 하셔서 우리 안에도 계십니다. 아버지께서는 창세기 이 장에 남자가 홀로 있는 것이 좋지 못하니 내가 그를 위하여 합당한 협력자를 만들리라 하시고 첫째 아담에게서 취한 그 갈빗대로 여자를 만드시고 부모를 떠나 그들이 한 몸을 이루게 하시고 이 또한 둘째 아담이신 예수님께 합당한 협력자로 우리를 정하시고 구원을 돕는 배필이요 그분을 대표하는 자로 예수님께 데려오셨습니다. 아버지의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를 살펴보겠습니다. 시편 팔 장 일 절. 오 주 우리 주여, 주의 이름이 온 땅에 어찌 그리 뛰어나신지요. 주께서 주의 영광을 하늘들보다 위에 두셨나이다. 거룩하다는 뜻은 구분되고 다르다는 것이며 오직 한 분 선한 분, 생명을 가진 분, 우리의 아버지는 셋째 하늘에 거하시는 유일한 신이십니다. 이 땅에는 이루 셀 수 없는 많은 신들이 있으며 하나님의 선민인 유대와 이스라엘 안에도 선제, 선지자 예레미야 시대에 성읍수만큼 많은 신들이 있었으며 그들을 섬겼, 섬겼다고 돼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찬양을 담당하는 그룹 천사로 가장 아름답고 영화롭게 만드신 루시퍼, 그 사단이 모든 땅의 신 뒤에서 경배를 받으며 하나님과 겨루고자 반역하여 둘째 하늘로 쫓겨나 공중의 권세 잡은 자 된 사탄이 그 근원이며 하나님의 자리를 대신하여 경배받기를 원하였으며 하늘에 있었기 때문에 그곳의 아름다움과 건축 양식이나 여러 가지 문양들과 경배받는 것이 무엇인지를 아는 사탄은 그의 추종자들에게 많은 비밀들을 알려주어 이 땅에 전시한 피라밋, 흑백의 바둑판 모양, 우리와 맺은 언약의 상징인 무지개 등등 전능하신 하나님 자신의 소유물들을 자기 것인 양 갖다 쓰고 하나님께서는 모든 것을 아시는 전능하신 전시안이신데 그는 전자기기를 통해 인간들을 통제하며 우리의 속마음을 알아내려고 노력합니다. 이 세상 통치자는 의가 없으므로 자기 것으로 거짓을 일삼는 자고 우리 자녀들은 아버지의 것을 잘 알지 못하므로 이 모든 것들을 도둑질 당하는 것도 모르고 있지요. 아버지의 왕국이 임하옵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요한복음 십이 장 삼십일 절에는 이제 이 세상에 대한 심판이 이르렀으니 이제 이 세상 통치자가 쫓겨나리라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사탄의 반역으로 인하여 하늘 왕국의 안식이 훼방받았으며 예수 그리스도께서 두 가지 목적을 가지고 하나님 사람으로 오셔서 첫째는 마귀의 일을 멸하시고 두 번째는 죄에게 묶여있는 하나님의 아들들을 회복하여 되찾아 아버지 왕국을 오게 하시려고 세상 죄를 짊어지시고 십자가에서 죽어주심으로 첫째 아담의 불순종의 죄로 진자는 이긴 자의 종이라는 원칙에 의해 그와 우리 모두가 사탄에게 팔렸었었는데 그 값을 치루어 주심으로 누구든지 예수님을 믿는 자마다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은혜가 임하고 하늘에서는 수시로 들락거리며 인간들을 참소하던 마귀가 완전히 둘째 하늘로 쫓겨나 하늘의 고요한 안식을 되찾게 되었습니다. 사탄은 또한 옛 뱀이요 용인데 사탄의 타락에 대해서는 이사야서 십사 장 십삼 절에서부터 십오 절까지 에스겔서 이십팔 장 십칠 절에 자세히 나와 있습니다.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이 말씀은 계시록 일 장 육 절 하나님 곧 자신의 아버지를 위하여 우리를 왕과 제사장으로 삼으신 그분께 영광과 통치가 영원 무궁토록 있기를 원하노라.
베드로전서 이 장 오 절에도 너희는 선택받은 세대요 왕가의 제사장이요 거룩한 민족이요 특별한 백성이니 이것은 너희를 어둠에서 불러내어 자신의 놀라운 빛으로 들어가게 하신 분께 대한 찬양을 너희가 보여주게 하려 하심이라. 이제 아버지의 왕국이 거룩한 홀리 네이션이 된 우리 안에 왕으로 임하시고 우리 영 안에서 가정을 이루셨습니다. 육신으로 오시고 우리 눈에 보이신 예수 그리스도 안에 하나님 아버지께서는 창세전부터 항상 함께 있으셨고 계속 같이 계셨으며 하나님의 가장 깊은 곳에는 성령님이 계시지요. 요한복음 팔 장 십육 절 내가 혼자 있지 아니하고 나를 보내신 아버지께서 나와 함께 계시기 때문이라. 또한 요한복음 십일 장 삼십 절 나와 내 아버지는 하나이니라. 하나님 아버지와 하나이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그리스도의 영을 하나님께로부터 받아 우리 각자에게 주시고 그의 왕국이 되게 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 땅의 회복을 위해 창세기 일 장 이십육 절에 우리가 우리 형상으로 우리의 모양에 따라 사람을 만들고 그들로 하여금 바다의 물고기와 공중의 날 짐승과 가축과 온 땅과 땅에서 기는 모든 것을 지배하게 하자 하시고 제사시대, 족장, 율법, 은혜시대를 지나며 새 왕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세우시고 그분을 믿고 따르는 자들과 천국 시대를 여신 것이며 그분의 자녀된 우리를 의롭다 하시며 우리 안에 원주인이었던 사탄의 성품으로 오염되었던 우리를 새 영과 새 양심으로 연한 살같이 만드셨고 생각, 감정, 의지로 된 혼생명을 그의 생명으로 날마다 새롭게 하심이 아버지의 뜻이 우리 안에서 회복된 것이며 회복된 셋째 하늘의 천국같이 고요함과 안식으로 믿음 속에 있는 사랑으로 이루고 계심이 성령님께서 하시는 일입니다. 그러므로 왕국 백성인 우리 안에서 하나님의 일이 온전히 이루어지도록 기도하며 나를 내어드리고 이 땅에 사는 하나님의 형상과 모양을 따라 각자 각자 독특하게 지으신 모든 영혼이 하나도 빠짐없이 그분께 돌이키도록 기도로 협력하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이 말씀은 성경은 물질적인 눈에 보이는 세계와 영의 세계를 두 방면으로 말씀하고 있는데 우리는 하나님을 영으로 섬기는 자들입니다. 마태복음 사 장 사 절 사람이 빵으로만 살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입에서 나오는 모든 말씀으로 살 것이라.
물질적인 양식은 그의 나라와 의를 구하면 모든 것을 더하신다고 하셨고 그분은 우리 사정을 다 아시니 믿음으로 그분께 의지하고 영적인 자녀들은 영적인 양식을 추구하는 것을 말씀하십니다. 어려움이나 두려움이 올 때 강하고 담대하라, 내가 너와 함께함이라. 환경에 따라 말씀들을 로고스로 우리에게 주시기도 하고 말씀을 먹고 이해하는 것이 우리의 일용할 양식인 것입니다. 우리가 우리에게 빚진 자들을 용서하는 것 같이 우리를, 우리의 빚을 용서하옵시고, 이 말씀은 마태복음 십팔 장에는 만 달란트 빚진 자를 탕감해 주었으나 백 데나리온 빚진 동료를 용서 못한 사람의 비유가 나오는데 그가 다시 옥에 갇히우는 결과를 가져왔고 이는 용서 못하는 마음이 자유를 빼앗긴 것을 말합니다. 만 달란트는 지금의 미화로 삼억 불 정도의 가치인데 우리는 영원토록 갚을 수 없는 빚, 예수 그리스도의 목숨값을 빚졌으므로 우리에게 잘못한 모든 자를 사해주고 그들의 영혼을 얻어 하나님 아버지께 속하도록 행하는 것을 말합니다. 우리를 인도하사 시험에 들게, 들지 말게 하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예수님도 요단강에서 침례를 받으신 후 성령에게 이끌려 광야에서 시험받는 것이 나옵니다. 우리도 그분의 허락하에 많은 시험을 거치는데 우리의 약함을 인식하고 사탄을 처리하도록 나는 죽고 예수 그리스도께서 싸우시도록 나를 내어드리는 것이며 영적 싸움은 영적 존재, 영적인 존재끼리 싸우는 것이므로 우리는 그분 안에서 안식하고 전리품을 나누어 가지도록 그분을 의지하는 것을 배우는 실습 현장인 것입니다. 다만 악한 자와 악한 것들에게서 구출되도록 그분의 이름을 수시로 부르고 감사하고 찬양을 드립시다. 감사할 때 모든 시험과 게임은 끝납니다. 사탄이 제일 무서워하는 여러분의 병기는 어떤 상황에도 감사하는 것입니다. 이는 왕국과 권능과 영광이 영원토록 아버지의 것이기 때문입니다. 이 말씀은 하나님의 비밀은 예수 그리스도이고 예수 그리스도의 비밀은 교회된 우리이며 그분의 왕국입니다. 하나님의 영광은 그분의 임재이고 그분의 얼굴을 말씀하고 기름 부음은 성령의 능력을 말합니다. 계시록 사 장 십일 절 오 주여, 주는 영광과 존귀와 권능을 받기에 합당하시오니 이는 주께서 모든 것을 창조하셨으며 또 모든 것이 주를 기쁘게 하려고 존재하며 창조되었음이니이다. 아멘, 아멘.